바보가 되는 것이 최고의 지혜인 이유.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흥미로운 사고방식, 바로 바보의 관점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시대에는 실수하지 않으려는 노력이 만연하지만 만약 바보가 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로 가는 길이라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을 통해 우리가 흔히 간과하는 바보라는 고유한 철학의 힘에 대해 배우고 이를 삶에 적용하는 방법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바보, 대어할 나위 없는 부정적인 단어로 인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바보는 어리석거나 무지한 사람이 아닙니다. 아닌 척하지 않고 남의 눈치를 보지 않으며 자신의 진정성을 탐구하는 용기를 가진 사람을 뜻합니다. 다시 말해, 이들은 편견이나 불확실성의 두려움으로 스스로를 가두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바보는 실패에 주눅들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든 자신만의 독창적 해답을 찾아내며 배우려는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은 단순하지만 종종 우리가 무시하는 강력한 삶의 원동력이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보처럼 보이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이것은 성공을 중시하는 사회적 압박과 관련이 있습니다. 실수는 부끄럽고 실패는 금기시되며 완벽해야만 가치가 있는 것 같은 환경에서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두려움이 생깁니다. 이 두려움은 우리의 선택과 삶을 제한하게 됩니다. 실패를 피하려는 마음은 종종 행동을 멈추게 하고 새로운 시도를 할 가능성을 차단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면서 과연 얼마나 멀리 갈 수 있을까? 이제 바보의 삶 속에서 자유로움과 지혜를 발견해 봅시다. 바보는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 차이는 두려움이 아닌 호기심과 행동으로 이를 뛰어넘는다는 것입니다. 바보는 불확실성을 피하지 않고 이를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 자신이 잘못 판단할 수 있다고 여전히 행동하며 도전적인 태도로 새로운 경험을 선택합니다. 실제로 많은 혁신가와 창의적인 인물들이 바보와 같은 태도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한 가지 예로 익숙한 문제를 새롭게 바라보는 능력이 위대한 아이디어를 불러왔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어린아이처럼 세상을 보는 것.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순수하고 열린 마음을 가졌던 때가 언제였습니까? 어린이의 관점에서 삶을 경험하게 되면 질문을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기쁨을 느낍니다. 이러한 태도는 창조성과 혁신으로 이어집니다. 바보의 생각 방식은 우리에게 어린 시절의 모험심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삶의 다양한 방면을 새롭게 탐험할 힘을 줍니다.
바보는 지식을 책 속에서 얻기보다는 직접 행동으로부터 배웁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를 통해 필요한 교훈을 얻습니다. 많은 경우 완벽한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직접 부딪혀보는 것이 훨씬 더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역사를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수많은 위대한 발명과 발견들이 실패라는 과정을 통해 축적되었다는 점을 떠올려 보세요. 실패는 곧 성취로 가는 디딤돌일 뿐입니다. 아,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바보는 이러한 진리를 받아들이며 현존합니다. 완벽은 이상적이지만 종종 우리를 가로막는 장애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예술가들과 사상가들은 자신의 작업이 항상 완벽할 수 없음을 알고 작업을 사랑했습니다. 완벽함에 집착하기보다는 되어가는 과정에 집중해 보는 것도 삶의 한 가지 새로운 시각이 될 수 있습니다. 대부분 두려움은 우리가 경험할 때와 다르게 느껴집니다. 바보는 두려움을 부정적인 장애물로 여기지 않고 이를 적절히 받아들이고 도전합니다. 실패를 약간은 기대하고 이로부터 무언가를 배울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만약 실패하더라도 이것은 나를 성장케 하는 과정일 뿐이지 않을까? 사회는 지혜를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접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웃음, 놀이심, 창의성을 포함한 다른 접근법들은 이 틀을 뛰어넘는 훨씬 더 큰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바보, 이 매우 단순한 형태의 지혜는 결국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사는데 중요한 메아리를 울립니다. 바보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에게 참된 존재가 되겠다는 의지입니다. 사회적 기대나 타인의 시선에 구애받지 않고 본인의 믿음을 따르며 살아가 보는 것이야 말로 진정한 해방입니다. 쉽지 않겠지만 한번 시도해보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행복과 성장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바보는 어리숙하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깊은 지혜를 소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보와 지혜로운 사람의 차이는 행동과 관점에서 오는 작은 변주일 뿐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역설의 사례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러한 순간들이 어떤 경험을 제공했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바보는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큰 변화의 시작이 종종 단순하고 한결같은 행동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영상의 메시지가 여러분의 일상에서 그러한 변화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바보의 행동은 후회를 줄입니다. 실패의 결과보다 시도하지 않는 것에 대한 후회가 더 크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나요? 바보는 지금을 중요시하며 움직입니다. 만약 내가 지금 이 일을 시작하지 않는다면 미래에 나는 후회하게 될까? 라는 질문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작은 행동을 실천해 보세요. 실수는 배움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바보는 이러한 진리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실수를 성장의 발판으로 삼습니다. 우리 역시 실수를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성장의 일부로 받아들일 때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기 위해 우리는 필요 이상의 예측과 계획을 줄여야 할 때가 있습니다. 생각하지 않고 행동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마냥 머뭇거리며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뜻입니다. 바보는 자신이 백 퍼센트 준비되지 않았더라도 행동함으로써 현장에서 답을 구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실행력을 높이는 방법을 실천해보세요. 모든 위대한 혁신 뒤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합리적으로 느꼈던 행동이나 생각이 있었습니다. 바보의 마음가짐은 사회가 기존의 틀을 넘어 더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원동력입니다. 자신을 드러내는 용기를 가지십시오. 바보처럼 보이는 순간이 오히려 자신과 타인 간의 진정성을 높이고 깊은 연결을 가져옵니다. 때로는 가장 큰 약점이 가장 큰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바보는 웃음과 유머를 효과적으로 삶에 녹여냅니다. 명랑한 태도는 두려움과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한 스푼의 유머를 첨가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동양 철학, 예를 들어 도교와 선불교는 겸손하고 단순한 삶의 가치를 중시합니다. 도교 속 어리석은 자는 단순한 행동으로 인생의 깊은 지혜와 깨달음을 엿볼 수 있는 상징으로 그려졌습니다. 이러한 전통적인 지혜를 우리의 삶에 통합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세요. 바보는 결과보다 과정을 중시합니다. 무엇에 몰입하며 살아가는지 되돌아보세요. 완벽을 초월해서 순수한 순간을 즐길 때 비로소 삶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해나 부담을 내려놓고 스스로를 판단하지 않는 연습을 해보세요. 우리는 내가 부족하다는 생각에 휘둘리기 쉬운데 이는 바보의 삶에선 사라질 수 있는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바보처럼 사는 것은 우리를 더 자유롭고 지혜롭게 만듭니다. 모든 것을 너무 심각하게 평가하고 판단하는 일을 멈추고 새로운 선택에 도전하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새로운 실행과 모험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바보처럼 대담하게 살아보고 이를 통해 찾을 수 있는 놀라운 지혜를 잊지 마세요.